자, 이번 시간에 이계도 함수에 대해서 얘기했어요. 이계도 함수가 어려운 게 아니고요. 이계도 함수는 두 번 미분하는 거, 두 번. 뭐 한다? 두 번 미분. 오케이? 두 번 미분하는 거를 이계도 함수라고 하는 거야. F prime x의 도함수를 fx의 이계도 함수라고 하며 y2 prime 또는 double prime이라고 읽는다. Double prime이라고 읽는다. 자, f2 prime x, y2 prime 또는 뭐 이거죠, 이거. 여기서 두 번 미분한 거는 요걸 이렇게 생각하지 말고 이렇게 생각하는 겁니다. Dy dx가 있죠. 이거를 x에 관해서 한 번 더 미분하는 거예요. 요거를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. 됐죠? 자, 그러면 요 식이 dd니까 d제곱 dx dx니까 원래는 이렇게 dx의 제곱인데 요 d 이 제곱을 요걸 뺀 거예요. 가로를 빼서 dx를 제곱한 거예요. 오케이, 이해돼야 됩니다. 이거 설명했습니다. 기호 문제입니다. 기호. 그 다음 마찬가지입니다. 이것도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. ddx 여기 fx가 이게 한 번 미분한 거잖아요. 얘를 한 번 더 미분하세요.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. 이렇게 이렇게. 그러면 dx 제곱, d 제곱 fx. 오케이, 이렇게 됩니다. 됐죠? 자, 밑에 거 기호 설명합니다. 기호. 이계도 함수를 구하세요. 에이, 이건 뭐 두 번 미분하면 되죠. y prime 뭐예요? 3x제곱 마이너스 8x. 한 번 더 미분하면 6x 마이너스 8. 오케이. 뭐 어려운 게 하나도 없잖아요. 이계도 함수. 됐죠? 이제 1번. 두 번째 거. 예, y prime 뭐예요? lnx 미분하면 x분의 1이잖아요. 3x, 3x 미분하면 3. 이거 결론은 x분의 1이니까 한 번 미분한 거. y2 prime은 이거 x분의 1 미분하면 마이너스 x제곱분의 1 이렇게 되는 거죠. 되겠죠? 이제 1번을 얘기했습니다. 자, 이계도 함수 어려운 게 아니고 기호가 중요한 거니까 기호. 자, 문제 1번. 다음 함수의 이계도 함수를 구하세요. 이계도 함수 두 번 미분하세요. 두 번 미분. 자, 그 다음에 자, 1번. Y prime 뭐야? 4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의 세제곱 곱하기 안에 거 마이너스 2인가요? 이렇게 해서 한 번 미분했어요. 정리하면 마이너스 8에다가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의 세제곱이죠. 두 번 미분하세요. 그래서 한 번 더 미분하면 된다. 3, 8에 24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의 제곱이고 곱하기 안에 거 미분 마이너스 2. 정리하면 48 마이너스 2x 플러스 1의 제곱 이렇게 되겠네요.
되겠죠? 어려운 게 없어요. 자, 1번에 2번 루트 x를 두 번 미분하세요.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. 루트 x를 두 번 미분하세요. 해보시고요. 자, 요거 3번. 3번은 뭐가 돼? 한 번 미분하면 코사인 미분하면 마이너스 사인 3x 이렇게 되죠. 곱하기 안에 거 3. 정리하면 마이너스 3에다가 사인 3x고요. 자, 한 번 더 미분하면 한 번 했을까요? 사인 미분하면 뭐라고? 코사인이죠. 사인 미분하면 코사인이니까 마이너스 9 이렇게 쓸까요? 코사인 3x 이렇게 되겠죠. 4번도 두 번 미분하면 돼요. 어렵지 않아요. 한 번 미분하면 5 곱하기 2에 5x 플러스 1이죠. 두 번 미분하면 5, 25, 2에 5x 플러스 1 이렇게 되겠죠. 뭐 어려운 게 하나도 없어요. 이계도 함수는 기호상의 문제다. 어려운 게 없다. 됐죠? 예제 2번. 다음 이계도 함수를 구하세요. 두 번 미분해 보세요. 이거 뭐 두 번 미분 시간이 어려운 게 없잖아요. 한 번 미분하면 2x lnx 앞에 거 미분 그대로 더하기 그대로 뒤에 거 미분, 뒤에 거 lnx 미분하면 뭐야? x분의 1이에요. 그러니까 하나 약분하면 x가 되겠죠. 이렇게 되고 한 번 더 미분하면 두 번 미분하면 앞에 거 미분 2lnx 더하기 그대로 x분의 1 이렇게 되니까 약분하니까 2만 남네요. 더하기 이거 x 미분하면 1. 그래서 2lnx 플러스 3 쓰면 될까? 되겠죠? 예제 2번이었습니다. 예제 2번. 자, 예제 2번에 2번. 이것도 두 번 미분하면 되죠. 한 번 미분하면 분수함수의 미분, 분모를 제곱하고, 그렇죠? 분모의 제곱분의 마이너스 2x 이렇게 한 번 미분한 거죠. 두 번 미분하면 다시 분수함수의 미분, 분모의 또 제곱, x 더하기 1의 제곱의 제곱이니까 4제곱, 분자 미분 마이너스 2 그대로 x제곱 더하기 1의 제곱 빼기 그대로 2x 곱하기 안에 거 분모 미분, 분모 미분하면 2 곱하기 x제곱 플러스 1 곱하기 2x 이렇게 되겠네요. 그죠? 이거 좀 제가 스스로 연습을 좀 많이 해야 됩니다. 이거 정리하면 되겠어요. 정리, 정리, 정리. 오케이.
자, 그 다음에 문제 2번. 다음 함수의 이계도 함수를 구하세요. 자, 이거 3번만 해볼까요? 3번. 자, y prime 앞에 거 미분 그대로 플러스 그대로 뒤에 거 미분 x분의 1이죠. 이렇게 되겠죠. 한 번 더 미분하세요 그랬으니까 이거 미분하면 이거 전체니까 2x lnx 플러스 x분의 2x승 한 거죠. 더하기 x분의 2x승 미분하면 분모를 제곱하고 분자 미분 그대로 빼기 그대로 분모 미분 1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이거 정리하면 되겠습니다. 어려운 게 없어요. 자, 사인 제곱 한번 두 번 미분해 보세요. 한 번 미분하면 2 sin x 곱하기 코사인 x가 되죠. 자, 이걸 정리하면 이게 2 sin x 코사인 x는 sin 2x인 거 아세요? sin 2x. 덧셈 정리에서 배웠습니다. 그렇죠? 그래서 이걸 한 번 더 미분하세요 그랬으니까 sin 미분하면 코사인 2 코사인 2x 이렇게 쓰면 되겠네. 그지? 됐죠? 다른 것들도 한번 꼭 해보세요. 자, 그 다음에 문제 3번은 성립함을 보이세요 그랬는데 사실은 얘를 두 번 미분하고 한 번 미분한 걸 이 식에다 대입하면 됩니다. 대입하면 답이 나옵니다. 참고로 이런 식을 이렇게 미분으로 나와 있는 거를 미분 방정식이라 그래요. 뭐라고? 미분 방정식. 미분 방정식을 푸세요라는 게 대학교 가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겁니다. 이 식을 가지고 이걸 구하는 겁니다. 거꾸로. 이게 어렵겠죠? 적분을 잘해야 됩니다. 적분. 굉장히 어려울 거예요. 그래서 미분방정식이 공대생이나 공대생들, 공대 갈래들 또는 뭐 수학과 갈래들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. 굉장히 중요해요. 자, 그래서 이런 걸 미분방정식이라고 한다. 이 정도는 참고로 알고 계세요. 참고로. 자, 이건 확인. 확인하면 직접 대입하면 됩니다. 계산해서 대입하는 거니까. 자, 한 번 미분한 거 그냥 쓸게요. e의 마이너스 x에 코사인 x 마이너스 사인 x가 되고요. 자, 두 번 미분한 거 써보면 두 번 미분한 게 이걸 두 번 할 줄 알잖아요. 그냥 간단히 쓰면 이렇게 씁니다. 이렇게 됩니다. 이렇게 이거 하고 이거를 요 식에다 대입하는 겁니다. 대입. 대입하면 성립한다. 오케이. 그러니까 대입하면 성립하니까 식 확인하는 거니까 어려운 게 없다 이거야. 어려운 게 없다. 알았죠?
자, 그 다음에 생각 넓히기인데 이거 참고로 한번 읽어보려고 여기 써봤습니다. 보세요. 어떤 함수를 미분하면 어떻게 될까? 무슨 얘기냐면 f prime x 요거 2x 승을 미분하면 뭐가 된다? 자, fx equal 2x 제곱 미분하면 뭐가 돼요? 자기 자신 되죠? 미분해도 그대로야. 자, 그럼 두 번 미분하면 또 똑같네요. 미분을 한 번 더 해도 똑같아요. 따라서 2x승은 또 미분해도 2x승이죠. 자, 그럼 이제 2'이 두 번 미분한 게 마이너스 2x승 함수도 있을까라고 쓴 건데 2x제곱을 미분하면 자기 자신이야. 그렇죠? 여기서 찾은 거는 뭐야? Gx가 코사인 x면 되지 그랬는데, 자, gx 코사인 x 한번 생각해 볼까요? 코사인 x. 자, g prime x는 뭐야? 한 번 미분한 게 마이너스 sin x인가요? 그쵸? 두 번 미분하면 뭐야? 마이너스 sin x에서 마이너스 코사인 x가 되죠. 결론은 g2 prime x는 얘 미분한 거는 코사인 x 마이너스 gx에 성립하는 거죠. 자, 된다 이거야. 이런 게 근데 다른 함수가 어떤 게 있을까 한번 또 찾아보세요. 꼭 찾아볼 필요가 있습니다. 다른 함수가 어떤 게 있는지를 한번 해보기 바랍니다. 다른 함수를 찾아본다. 자, 그래서 요번 시간에 이계도 함수의 미분을 얘기를 했습니다. 이계도 함수의 미분 어렵지 않습니다. 자, 다음 시간에 중단원 마무리하기 문제를 쭉 풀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까지가 오늘 한 내용입니다. 자, 수능 특강 문제 다 풀어볼 수 있도록 하세요.